Solo my song, I want you to regret. For you I love all of my life you don't. One shining page. I want if we must part, remembrance spell to quiver in your heart like moonlit foam upon a windy shore.
이거 뭐야? 지금 찍는 거야?
네, 출발.
엔진 끈 거예요?
네.
근데 계속
자꾸 돌아가서 안 그래도.
안 꺼져요?
네.
엔진 껐는데 안 꺼진다고?
네.
그 왜 그래?
좀 이따 꺼지나? 좀 이따 꺼지지. 에어컨 많이 켜면 그러더니 제가 무리했나 봐요. 그런 것 같아요. 아니 여기 왜 맨날 그냥 조용하게 혼자 다니고.
자, 이제 출발합시다.
네. 가려고 했는데 신발이 훌륭하네.
너무 빨리 있군요.
제가 실력 받았어. 받았어. 아니, 맛있.
아니, 바닥
두 번?
지난주에 제가 그 대학생 사님 교육 안 갔다 오셨어요?
교육 안 받았어요?
교육 안 받으셨어요?
인자 교육 안 하기로 했어.
해도 소용없어.
해도 소용도 없고, 내 목만 아파서.
안 하세요?
안 할 거야. 저 앞에 누구야?
윤슬림.
네.
해야 되지 않을까? 교부기가. 신난 거 없었거든요.
왜? 말은 안 해. <laughs>
네. 자, 우리 먹어. 어디 있는지? 아, 올라갔구나, 벌써.
구름이 거칠 수도 있겠는데요?
응, 걸칠 거야.
저쪽이 지금 파란 하늘 보이고 해 떨어진 쪽에.
응, 응.
와, 멋져, 멋져. 해외 온 것 같은 느낌인데? 야, 좋다. 그래, 맞아. 내가 이겼어. 이게.
여기서.
자, 오늘 바람 부는 방향 반대로 가, 반대로. 야, 근데. 야, 근데 우리 뒤에 걸 너무 일찍 했나 보다.
네.
<laughs> 뒤에 걸 너무 일찍 했어. 그냥 날개를 쳐버릴까, 일단?
날개 치면 돼요.
저쪽에도 하나 줘야 돼.
이거 스트링 줄 하나 더 있어?
두 개야. 긴 거 필요 없는데?
이거 줄 하나 더 연결시킬 거 있어?
알지 아니다 그러면 안 돼. 안 돼요.
저거
그러게요. 의외로 엄청 세다.
없어요?
네?
왜요? 그러게요.
김 저거 김이 바깥으로네?
다른 분들 거보다 제일 센 거. 물을 선에 맞춰서 넣어서 그래요. 아, 그리고 한번 뒤집어야 된대요.
뒤에 내 거 봐.
여기다 넣고 발열팩을
네?
이 뒤에 김이 막 나.
한번 뒤집어야 된대요. 네.
나도 나거든요.
아, 근데 나는 물이 너무 날아가 버렸어. 된다.
한번 뒤집었어요.
뜨거워, 손 달 거, 손 댈 거.
내 거는 왜 안 돼? 빨리 뒤집어야 돼.
아니야, 안 뒤면 돼.
응?
아이씨, 저거는 빼고.
야, 모자리 제일 깨끗하다.
그치? 내 자리가 어떻게
아니, 이쪽에 바람 불어오는 데가 물기가
바람 다 막았잖아.
우리가 다 막아줬어. 아, 고맙게 생각해야 돼. <laughs> 나 그 말 하려고.
아니, 진짜로. 진짜 많이 막아주셨어요.
야, 꼭 생색을 낼라 해.
내라고 있어요.
여기 바람구멍 하나가 없으면 얼마나 사람이 독하면은 비가 또 더러워서 피해가겠어. 자, 오세요. 출발해요. 왜 크크거려? 왜 크크거려? 사람 찌르겠어.
안녕하세요.
좋았습니다.
좋긴 뭐가 좋아. 으시시하구만.
안겠어.
으시시해. 꼬라지 하고. 팔 아파. 빨리 와.
고향에 그 하루 정도로 누가 내가 때가 없어. 아, 너무 가벼운데? 뛰어갈 것 같은데. 여기 올라올 때랑 틀린데. 뭘 누가 그렇게 차이가 나나? 저거 순대도 먹어.
그리고,
7분밖에 안 먹었어. 내 카페도 먹었어.
아, 귀마개도.
그래서 김마들은 이렇게나 30분이나 1시간 정도 타임 설정해 놓고 듣고 있어서 수면 제거요.
아, 아.
안녕하세요.
많이 보시던 분들 또 만났네.
너무 가까워요. 멀리서.
아, 너무 진짜 너무 가깝다.
분량이 없어서 그러는 거야.
너무 리얼이야, 이거. <laughs> 아, 어디서 많이 보시던 분들 또 만난 것 같은데.
아니, 그게 아니고,
저 혼자 오셨어요?
아니, 앵글로 보니까 때깔이 좋아.
지금 그 사랑.
아, 그래.
뽀샵 자체 뽀샵.
아니, 지금 미스트를 막 맞으면서 가는 거죠.
네.
아, 그래서 올렸구나.
엄청 가파랐어요, 진짜 거기. 바위 릿지에서 릿지. <laughs> 거기 바위까지 올라갔어요.
어.
메구.
안 겹치게.
아니, 조금 뒤로 내려가. 간격을 좀 멀리. 아, 띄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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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띄엄.
나 크게 나오는데, 이러면? <laughs> 너무 크게 나오는데, 너무 앞에 있어야 돼.
야, 어차피 저기야. 저렇게 멀리 찍는데 뭘.
저도 찍고.
아니, 이거 세워. 작업해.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. 예, 여기.
이거 쭉 빼면 되는 거 맞죠?
어, 더, 많이 빼봐.
저거 여기서 원격.